순아, 오빠 가는 거 아는가 보네, 얘가 이제. 순아, 갑순, 오빠 못 가게 지금 문 앞에 딱 막아선 거야? 응? 그런 거야. 이그 귀여워. 오빠 내일 또 올 거야. 우리 갑순이 내일 중성화 수술해요. 응원 많이 해주시고, 다행히 아시는 분 도움으로 안전한 데서 하게 됐습니다. 우리 갑순이 잘 될 수 있도록, 건강하게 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갑순아, 갑순아, 우리 내일 수술하는 거야. 갑순이 안 괴롭게 하려고. 응? 우리 갑순이 내일 중성화 수술합니다. 드디어. 갑순아, 아이쿠. 갑순아, 오빠 그럼 갔다가 내일 아침에 올게요. 응? 갑순아, 오빠 간다. 아이고, 놔두고 갈라니 마음이 너무 아프다. <laughs> 귀여워. 순, 오빠 발? 오빠 발? <laughs> 귀여워. 그래요. 오늘 밤에만 혼자 있어. 응? 울지 말고 자꾸. 알았지? 아유, 발이 안 떨어져요, 갑순이 때문에. 자, 그러면 내일 우리 갑순이 수술하고 영상 올릴게요. 편한 밤 되세요. 갑순! 갑순이 똥 넣어요. 내려오세요, 이 층에서. 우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